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환절기 기관지 건강에 정말 좋은 작두콩차 만드는 법과 효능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먼저 작두콩 차란 무엇일까요? 작두콩 차는 아시아 지역에서 자생하는 작두콩 까투리를 이용해 만든 차로 특유의 구수한 맛과 향이 특징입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몸을 데워주고 환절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특히 좋습니다. 그렇다면 효능은 어떤가요? 첫째, 기관지 건강에 좋아 기침과 가래를 완화해줍니다. 둘째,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소화 효소를 활성화시켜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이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작두콩 까투이와 물 일 리터를 준비합니다. 깨끗이 씻어 양쪽 끝을 자르고 길게 잘라주세요. 프라이팬에 약한 불로 살짝 볶아 영양을 살립니다. 물에 넣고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십 분간 더 끓입니다. 체에 걸러내면 완성. 꿀이나 레몬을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작두콩 차는 따뜻하게 마셔도 좋고 여름에는 얼려서 아이스티로 즐겨도 좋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꼭 만들어 보시고 환절기 기관지 건강을 지키는 필수템 작두콩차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참고로 국내산 백 퍼센트 최고 품질의 햇 작두콩이 필요하신 분은 작두콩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